전년 동기 대비로 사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가구당 평균 소득이 말이죠. 가구당 월 소득이 평균 사백팔십삼 점 사만 원입니다. 가구원 수는 평균 이 점 삼삼 명이고요. 가구당이니 일 인 가구가 아닙니다. 맞벌이 부부가 함께 버는 돈이라고 보면 됩니다. 임금 상승으로 인해 근로소득이 많이 늘어난 덕분입니다. 근로소득이 칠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다음으로 이전소득이 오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요. 이전소득은 기초사회 안정망입니다. 양육, 영아 수당 같은 거 말이죠. 국가와 같은 곳에서 받는 복지 관련 소득이라고 보면 됩니다. 무엇보다 일 분위 소득이 가장 크게 증가했습니다. 일 분위는 근로소득이 십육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. 최근 상용직 근로자로 많이 일을 해서 그렇습니다. 대면 서비스인 음식점, 숙박시설 등의 직원이 늘어났습니다. 이십일 년에 비해 코로나가 벗어난 덕분이 큰 거죠. 기초연금 같은 것도 금액이 증가하기도 했고요. 가장 소득이 높은 오 분위는 비슷합니다. 가장 큰 이유는 이전 소득의 감소 때문이냐. 그렇다 해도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이 늘긴 했습니다. 일 분위에 비하면 그다지 크게 늘지 않았지만요. 사업소득이 별로 늘어나지 않은 이유가 가장 큽니다. 인건비, 원자재 비용 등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. 가구당 월평균 소비는 이백육십구 점 칠만 원입니다. 이도 역시나 전년 동기 대비 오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이십이 년 사 분기의 공공요금 인상으로 인해 연료비 지출이 무려 십육 점 사 퍼센트나 증가했네요. 그리하여 평균 흑자액은 백이십 점 구만 원입니다. 평균 소비 성향은 육십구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전체적으로 소득도 늘고 소비도 늘었습니다. 소득은 사 점 일 퍼센트, 소비는 오 점 구 퍼센트. 소득보다 소비가 더 많이 증가했다는 게 중요하겠죠. 아울러 핵심은 역시나 평균 흑자액인 백이십 점 구만 원입니다. 소득한 만큼 소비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 해도 월평균 소득 대비로 할 때 그래도 이십 퍼센트는 저축해야 한다. 이런 결론을 내리면 과한가요? 소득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겠죠. 소비는 내가 어느 정도는 통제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소득 대비로 할 때 이십 퍼센트 정도는 저축하자. 이런 개념으로 바라보면 어떨까 합니다.